Princess Eugenie는 해리 왕자와 가장 가까운 친구이며 왕실이 서섹시스를 영국으로 다시 데려오는데 핵심 역할을 할 것이라는 희망을 불러일으킵니다. 서식스 공작 부부는 지난해 왕실에서 물러나면서 미국으로 이주했다. 그러나 왕실 전문가들은 유지니 공주와 그 부부의 긴밀한 관계가 그들을 연못의 이쪽으로 다시 데려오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칼럼니스트 일레아노어 스테얼은 데일리 텔레그래프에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여왕은 여름에 그녀의 플래티넘 주빌리를 축하할 것이며 전국적으로 계획된 행사가 있을 것입니다. 해리와 그의 가족이 축하 행사에 참석하게 된다면 아마도 격동의 몇 개월 후에 유지니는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사촌을 다시 우리 안으로 데려오는 것을 도울 수 있을 것입니다. 31세의 유지니는 해리 왕자, 36세가 그녀의 가장 좋아하는 사촌으로 묘사되었기 때문에 항상 서섹시스의 가까운 동맹자였습니다. 메건 마클은 공주가 왕족이 되기 전에도 친구 덕분에 친구 사이였습니다. 해리와 유지니는 5살 차이로 떨어져 있지만 서섹스의 전기 자유를 찾아서에 따르면 그 쌍은 자라면서 가장 가까운 친구였다. 해리 왕자와 윌리엄은 가족 휴가에 유지니 공주, 베아트리체와 함께 스키를 타러 가는 사진이 찍혔다. 오미드 스코비와 캐롤린 듀런드는 전기에서 여왕의 모든 손주들 중에서 해리와 유지니는 가장 자연스러운 관계 중 하나입니다. 라고 썼습니다. 해리처럼 유지니는 충성스럽고 정직하고 재미있습니다. 두 사람은 런던에서 함께 많은 밤을 보냈고 한때 잭이 매니저였던 마히키나 톤테리아와 같은 클럽의 뒷문으로 몰래 잠입했습니다. 냉동 마가리타, 빨대 여러 개 포함. 왕실의 나쁜 언론으로 가득 찬 서섹시스의 모든 오프라 인터뷰 동안 유지니는 칭찬과 함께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녀는 또한 공작과 공작 부인의 관계에 대해 처음으로 알게 된 사람 중 한 명이었습니다. 메건 마클, 이 새로 시작한 이니셔티브 40 곱하기 40에 비추어 공주와 부부 사이의 긴밀한 관계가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메건의 40번째 생일에 시작된 이 이니셔티브는 전염병으로 인해 부정적인 영향을 받은 여성들이 직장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유지니 공주는 메간이 직접 선택하여 그녀의 이니셔티브에 참여했습니다. 서섹스 공작 부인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제가 40세가 되었기 때문에 40명의 친구에게 40분의 시간을 투자하여 직장으로 복귀하는 여성을 멘토링하도록 요청합니다. 미국에서만 200만 명 이상의 여성과 전 세계적으로 수천만 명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그것을 하고 일종의 적극적인 서비스에 40분을 투자하면 파급 효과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